사랑 사랑 사랑해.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카펠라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펠라는요, 아카펠라. 그래서 중세 예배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어, 그 근본이 그렇게 돼요. 오로지 인간의 목소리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신을 찬양할 수 있다, 있다는 뜻에서 예배 시간에 악기도 들어오지 않았던 그 시절, 오로지 목소리만 신을 찬양했을 때 불렀던 그 장르가 아카펠라인데요. 현재에 와서는 이게 또 악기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뀌고 있죠. 예배 형태도 이제 드럼도 들어가는 예배도 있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죠. 그 상황에서 여전히 반주가 없는 합창곡, 이거를 우리가 현재 아카펠라라는 종류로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들 책 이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아카펠라의 정의는 이렇게 돼요. 무반주 합창곡으로, 무반주 합창곡, 악기 반주 없이 사람의 목소리로만 화음을 맞추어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페이지 이십구 페이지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아카펠라 그룹이나 외국 그룹들이 부르는 아카펠라 그룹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시대가 많이 발전하면서 지 혼자 아카펠라로 만들어가지고 그 영상에 여러 개 띄워서 자기 목소리로만 가지고 믹싱을 하는 아카펠라 곡들도 많이 있죠. 신해철의 아따, 이런 사람들도 어 제가 제일 존경하는 작곡가, 아니, 음악가인데 <clears throat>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유작이 아따인데요. 꼭 한번 들어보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살짝 링크, 뭐야, 뭐야, 영상을 좀 다듬어 가지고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Yeah. Yeah.
학교를 갔어도 졸업이 어디 안 돼. 군대를 갔어도 뒤치기 찌기 안 돼.
Yeah.
장가를 갔어도 개새 어째 애가 안 생겨. 밤이 돼도 잔이 따지 않아. 살던 대로 하던 대로 살던 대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살던 대로 하던 대로 살던 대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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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로 똑같은 세상.
그래서 아카펠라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음, 그냥 모르겠어요. 아카펠라의 순수의 뜻은 교회풍으로 중세시대에 악기 없이 합창하던 방식에서 유래됐다라고 하는데, 그거 원래 본래 뜻은 그러면 무반주가 아니라 교회풍으로인가 봐요. 교회풍으로. 이거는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니까 같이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교회풍이라는 뜻이라는 게 아카펠라. 그러니까 카펠라가 교회 뜻, 교회풍인가 봐요. 음, 그래서 이 아카펠라에 관련된 것들은 크게 듣는 방법을 좀 알아야 여러분들이 구분이 되니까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반주가 없으니까 뭐가 필요하겠어요? 목소리로만 연주한다 그러면, 그렇죠. 목소리에 가지고 반주가 들어가는 거예요. 목소리로 반주도 만들고, 목소리로 화음도 넣고, 목소리로 세션도 넣고, 목소리로 드럼 소리나 다 악기 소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뮤지컬을 가-, 아카펠라를 감상하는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그 파트별로 구분해서 들어보세요. 파트별로 구분해서. 첫 번째는요, 타악기 하는 소리를 찾아보세요. 둥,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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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뚱, 취, 뭐 이런 거 있죠. 그 타악기 하는 소리를 조금 들어보시고, 그 다음 아카펠라의 가장 매력적인 소리는 베이스거든요. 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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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요 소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건 베이스 하는 소리예요. 거기에다가 주 멜로디랑 화음 소리를 또 찾아서 들으면 여러분들이 아, 아카펠라는 이런 거구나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뭐 네 명이서 할 수도 있고 동시에 할 때는 여러 명이서 할 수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기 염소는 선생님이 한번 직접 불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는 나와 있진 않은데 베이스, 알토, 소프라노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선생님 그 비트박스에 있는 그 소리를 같이 넣어가지고 선생님이 혼자 네 개 파트를 연주를 해서 올려볼 테니까 따로따로 들려볼게요. 따로따로 들려드려서 타악기 소리, 베이스 소리, 알토 소리, 소프라노 소리 합쳐지면 이제 네 명 선생님 혼자서 부르는 아카펠라 곡이 될 거예요. 요거 듣는 곡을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예시를 제가 자막에 띄우겠습니다. 그래서 뭐 스위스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솔로이즈, 메이트리, 외국에서는 리얼 그룹, 킹스 크로즈, 아니 킹스 싱어즈, 펜타토닉스, 그다음에 스윙글 싱어즈 같은 이 우리나라 그룹 하나, 외국 그룹 하나 이렇게 하는 것들을 직접 들어보고 선생님에게 피드백으로 카톡으로 감상문을 좀 보내주시면 오늘 수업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프라노 가겠습니다. 타악기 하나, 둘, 셋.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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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
오늘은요 아카펠라예요. 아카펠라. 아카펠라 수업을 여러분들이 어, 아카펠라가 어떤 뜻인가? 교회풍으로라는 뜻으로 무반주 합창곡이다. 옛날에 중세시대 때 그렇게 많이 불려졌던 예배 합창곡이었는데 현재는 그냥 반주 없이 부르는 합창곡으로 전해졌다. 현재 시대에는 미디어가 발달되면서 혼자서도 파트를 나눠서 녹음을 해서 만들 수 있는 작품도 되었다라고 얘기 드렸고요. 유명한 아카펠라 그룹에 대해서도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실제로 어떻게 듣는지 타악기 소리, 베이스 소리, 멜로디, 화음 소리를 구분해서 들어보고 함께 들어보면서 감상을 해보자 라는 뜻에서 이 아카펠라 수업을 했습니다. 아카펠라 나중에도 즐겨 듣는 여러분들의 또 하나의 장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